15장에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역사들이 주로 짧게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들이 쭉 나오는데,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고, 스가랴가 왕이 되었을 때에 한 6개월 왕을 하게 되니까 살룸이 스가랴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왕이 되죠. 이 살룸이 왕이 되니까 그 꼴 못 보는 므나헴이 또 이 살룸을 죽여요. 살룸을 죽이고 므나헴이 왕이 돼서 그 므나헴이 자기 아들 브가히야에게 왕권을 물려줘요. 그런데 이 아들 브가히야를 베가가 죽여요. 이 베가가 죽이고 베가가 왕이 되니까 이 꼴을 못 보는 호세아가 그 왕을 또 죽여요. 그래서 이제 호세아로 해서 마지막 북왕국 이스라엘은 끝이 나는 거예요. 남왕국 유다는 그와는 조금 다르죠. 그와 조금 달라서 아마샤가 왕이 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죠. 근데 아사랴는 성경에 웃시야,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대로 15장에서는 아사랴, 웃시야, 아사랴, 웃시야 이렇게 자꾸 이름이 두 이름이 나와서 좀 헷갈리지만 이 사람들은 다 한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웃시야가 왕이 됐지만 웃시야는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다가 자기가 제사를 드리려고 하다가 그가 나병에 걸려서 그 아들 요담이 왕이 돼요. 그러니까 요담이 왕이 됐을 땐 섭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왕은 별궁에 왜 나환자니까 별궁에 따로 있고, 그리고 요담이 나라를 섭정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요담과 섭정을 하는데, 요담이 왕이 되었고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그 다음 아하스가 왕이 돼요. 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아하스가 왕이 되었다, 1절 말씀에. 그런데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이가 20세 되었는데 16년간 나라를 다스렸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16년간 나라를 다스렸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16년간 나라를 다스렸을 때에, 그리고 그 다음에 히스기야거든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는데 히스기야가 몇 살에 왕이 되냐면 25살에 왕이 돼요. 그러면 몇 살에 낳았다는 얘기가 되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10살 조금 넘은 11살에 애를 낳은, 한마디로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도 성경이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이 시대에 이 나이의 간격을 줄이려면 결국 요담과 아하스 사이에도 섭정이 이루어졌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섭정이 이루어졌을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이 연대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하스가 죽은 것은 나이가 36살이 아니라 40세에 아하스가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조금 말씀을 드렸었던 말씀 가운데는 그 한마디로 악의 고리를, 악습을 끊지 못하는 일들에 대해서 결국 그 일들이 심지어는 죽이고 죽이고 하는 이 악습까지도 계속 이어져서 남왕국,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지만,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남왕국 유다의 아하스 왕이에요. 이 아하스 왕, 아하스 그러면 그가 붙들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붙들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이나 남왕국 유다나 왕들의 이름은 다 잘 졌어요. 문제는 이름에 걸맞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이름들은 잘 지었는데 지금 아하스라고 하는 사람도 그가 붙들고 있다, 하나님 붙들고 있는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 세상에 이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얼마나 미련한 왕인지 성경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한마디로 미련의 극치를 달리고 있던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이 아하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미련의 극치를 달리는 사람입니다. 미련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 나타납니까? 그건 선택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선택. 미련한 사람은 망하는 쪽을 늘 선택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사는 쪽을 선택하고, 미련한 사람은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같이 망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나도 살고 너도 살고 함께 살고, 이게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의 특징이죠. 근데 미련이라고 하는 것이 쉽게 그 껍질이 벗겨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잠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미련한 사람은 절구에다 넣고 공이로 찧어도 그 미련의 껍질이 벗겨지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할 때 미련한 사람 등엔 채찍이다. 한마디로 그 사람들은 채찍을 맞아야 미련의 껍질이 조금 벗겨질까 쉽지 않다는 거야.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훌륭한 지각, 미련하지 않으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왜 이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미련한 사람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3절 말씀에 보면 이방 사람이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했다. <coughs> 인신제사야. 어떻게 자기 아들을 불로 태워서 인신제사를 드립니까? 얼마나 사람이 미련하면, 얼마나 사람이 악하면. 미련한 사람들은 대부분 악하거든요. 그런데 왜 악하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게 악하다는 사실조차도 느끼지 못하니까. 마치 자기의 통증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아픔에 대해서 느끼고 있기 때문에 자기 몸을 보호해요. 그런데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 몸이 어떻게 되는지를 몰라요. 미련한 사람, 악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미련한 사람, 악한 사람의 특징은 아픔을 모른다는 거죠. 내 아픔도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아픔도 몰라요. 그러니까 악한 짓을 계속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아, 인간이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도 그의 감정을 그걸 느끼지 않아요. 이게 미련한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아니, 얼마나 악하면, 얼마나 그 마음에 아픔이 없으면 자기 아들을 불태워 드리는 인신제사를 드립니까? 아주 악한 거죠. 그러니 미련한 거죠, 이게. 지금 그런 상황에 빠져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왜 이 아하스가 미련한 사람이냐, 악한 사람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하고 아람이 공격해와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그리고 아람이 공격해 오니까 그때 아하스가 한 것은 앗수르의 사람을 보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7절 말씀 보면 사자를 보내서 디그랏 빌레셀에게 이야기하기를 나는 왕의 신복이 왕의 아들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왕의 신복입니다. 나는 왕의 아들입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왕궁에 있는 성전에 있는 그 문 보물들을 앗수르 왕에게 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7장에 나타난 말씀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경고합니다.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왜? 앗수르는 이스라엘이나 아람보다 더 악한 놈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손 뻗으면 당신 완전 발목 잡혀서 거기에 망한 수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경고하는데 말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목적을 위해서 데리고 온 거죠, 앗수르를. 그래 앗수르가 와가지고 아람을 쳐가지고 다메섹을 멸망시켜요. 그 왕도 죽여버려요, 다메섹을. 그러니까 그때에 디그랏 빌레셋을 만나기 위해서 다메섹에 왕이 직접 갑니다. 왜냐? 자기 아들이고 자기가 신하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메섹까지 그 왕을 만나러 이제 간 거예요, 다메섹으로. 근데 다메섹에 가서 보니까 이 다메섹에 큰 제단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큰 제단을 보고 그게 부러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부러우니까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이 제단을 우리도 만들어라. 그리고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아가 그 그림을 보고, 한마디로 설계도죠. 설계도 조감도 그걸 보고 우리아가 그대로 만들어요. 그래서 디그랏 빌레셋을 만나고 돌아와서 그 큰 제단에다가 모든 제사를 전부 다 드렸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이 10절 말씀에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우리아가 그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왕이 우리아에게 명령해서 15절 말씀에 아침 번제물, 저녁 소제물, 왕의 번제물, 그 소제물, 국민들의 번제물, 그 소제물, 그걸 다 거기에다가 제물로 이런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자기를 아들을 인신제사로 드리는 사람이죠. 자기를 멸망시키고 자기를 어렵게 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사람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그 나쁜 우상의 제물을 드리던 그 제단을 본받아서 자기의 땅에다가 그걸 세우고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성경에. 그러면 오늘 나타나는 이 말씀이 우리가 다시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 뭐냐? 그거예요. 난 지금 미련한 건가? 지혜로운 건가? 그거죠. 난 미련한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지금 내가 미련한 사람이면 처음에 말씀을 드린 대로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 미련한 사람입니다.
자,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세요. 어렸을 때에 매를 맞고 자라요. 그러면 어렸을 때 매를 맞으면 아프잖아요. 아프니까 아, 다른 사람을 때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맞아보니까 계속 맞으니까 그냥 맞을만 하다, 그러니까 때려도 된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때려야 되는 건지, 이게 바로 차이란 말이에요. 이게 부모가 술, 도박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정이 힘들고 어려우면 그 아픔을 알면 그걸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근데 그 아픔을 잊어버린 사람, 그래서 자기도 똑같이 다른 사람에게 그 아픔을 주는 사람, 이게 미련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공감 능력이 없으면 미련한 거예요. 공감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와 함께 느끼는 마음이에요. 공동체와 함께 느끼는 마음을 느낄 줄 모르면 공감 능력이 없어요. 다른 사람 다 슬퍼하는데 혼자 웃고, 다른 사람 다 웃는데 왜 웃는지를 몰라요. 우리가 크게 생각을 하면 나라의 상황을 보고 왜 기도하지 않는데요? 이유는 간단해요. 공감 능력이 없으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그게 뭐 나하고 뭐 무슨 상관이 그렇게 있어? 아니, 자영업자들이 뭐 그렇게 힘들고 어렵든지 말든지, 아니 나만 뭐 잘 먹고 살면 되는 거지, 그게 뭐 무슨 상관이 있어? 이게 미련한 사람들이라고요. 나라의 지도자가 아하스처럼 이런 미련한 사람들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면 그래서 나라가 엉망이 되는 겁니다. 나라의 백성들에 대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공감 능력이 없는 거죠. 공감 능력이. 그들의 아픔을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나라에 대한 공감 능력, 교회에 대한 공감 능력, 가정에 대한 공감 능력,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아픔이 자기 아픔이 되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하스는 그 능력이 없어요. 자기 아들이 죽어도 자기 아들을 제물로 드리면 불태워 죽는 아들을 보면서도 그게 마음의 아픔으로 오지 않는 공감 능력이 없는 미련한 사람인 거예요. 이게.
두 번째는 당장 지금 나한테 유익한 일이라고 해서 그것을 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나한테 유익해서 지금 이스라엘과 아람이 나를 공격해 오는데 공격해 오는 그 일들이 내겐 급한 문제죠. 그러니까 당장 우선 급한 대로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들이 야곱과 에서를 생각해 보세요. 야곱과 에서를 생각할 때에 에서가 죽 한 그릇에 자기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배고프니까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아니 배고픈데 그까지 그 장자의 명분이 뭐 무슨 필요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다는, 줘버렸다는 거. 그것도 죽 한 그릇에. 지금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여기 성경에 무엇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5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능히 이기지 못했어요. 단지 지금 위기를 만난 건 사실이에요. 에워싸고 공격을 계속 해오니까. 그런데 이기질 못해요. 그런데 내가 진짜 의지해야 될 때가 어딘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앗수르를 의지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는 거죠. 국민들의 선택도 지혜로워야 돼요. 지혜로운 선택이 아니면 세상 말로 썩은 동안수를 잡는 거예요. 앗수르를 붙잡아야 되는 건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건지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아하스는 그 지혜가 없는 거예요. 아하스는. 그러니까 미련한 거죠. 아하스가. 또 다른 하나는 악한 것을 더 본받아요. 한마디로 다메섹에 가서 다메섹이 멸망한 걸 보고 생각할 때 미련한 놈들, 저렇게 제단만 크게 만들고 저 짓을 하니까 망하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니 망한 다메섹이 부러운 거요. 그래가지고 야, 너 빨리 가가지고 이거 갖다 전해줘라. 내가 돌아갈 때까지 이거 빨리 만들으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아에게 그걸 전해줬다는. 그러니까 우리아가 세상에 왕이 그렇게 명령을 해도 아니 난 죽어도 못합니다. 아니 내가 제사장이 우리아란 말이 여호와의 빛이시다. 여호와는 빛이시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난 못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야, 빨리빨리 만들자. 왕이 오기 전에 얼른 만들자. 그래가지고 왕이 오기 전에 그걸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참 얼마나 이게 어리석은 일입니까? 예스맨이 다 좋은 게 아니에요. no라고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나라가 왜 엉망이 되느냐? 예스맨만 있으니까 나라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아니라고 얘기할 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다 예스맨, 예, 그냥 아 좋다고 그냥 제단 크게 만들자고 잘하는 일이라고 이러는 사람들만 있으니까 나라가 엉망이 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일들이 이게 내 신앙과 위배가 되는지 아닌지, 제사장 자리 지켜보려고 예스맨 되니까 국회의원 돼서 이게 신앙의 자리가 아니다 싶으면 그만둬야지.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얘기하면서 국회의원 조금 더 해보려고 동성애 법제화 이런 걸 추진하는 그게 미련한 거예요. 그게. 어? 이거 하나님 앞에서 이거 아닙니다. 저는 국회의원 안 해도 괜찮대. 심지어 대통령 안 해도 괜찮고 난 돈 안 벌어도 괜찮습니다. 난 그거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결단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지. 제사장 더 연장해 보려고 제단을 만들어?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 거예요. 그게. 제가 이제 목양 칼럼에도 썼지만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길 거냐 안 여길 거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면 지금의 대통령보다 나은 사람이 대통령이 될 거고, 하나님이 너네 등에는 채찍이 좀 필요해 이렇게 생각하면 지금보다 더 악랄하게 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거예요.
누가 대통령이 되냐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들을 움직이는 분은 하나님이고 그들의 옆에 사람을 붙이는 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망하게 하려면 우리와 같은 예스맨들을 붙일 거예요, 계속. 그럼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예스맨만 붙으니까 정권 바꿔야 되겠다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공감 능력이 있어야 돼요. 나라를 보고 나라의 상황에 대한 교회를 보고 한국 교회를 보고 우리의 가정을 보고 공감 능력. 공감 능력이 있는 것만 아니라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지금 당장의 이익인지 좀 더 멀리 봐야 되는 건지 그걸 구분할 줄 모르면 미련한 자가 되는 겁니다. 지금 내 이익을 위해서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만이 옳은 게 아니에요. 그게 미련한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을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아가 반대를 했다면 성경이 반대한 제사장으로 기록될 거예요. 아, 그래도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제사장. 그런데 세상에 그런 것들이 제사장이라고? 그 얘기 듣는 게 우리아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속에서 그런 걸 봐야 돼요. 지혜로운 사람인지 미련한 사람인지 이런 걸 잘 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을 때 나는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힘들과 어려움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공감 능력 있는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라의 형편과 사정을 바라보고 하나님 그것을 잘 깨달아 아는 지혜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한국교회 상황과 형편에 대해서 저희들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미련한 자들 되어 당장의 이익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 되어 멀리 바라볼 줄 알게 하시고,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는 에서처럼 그 후에 울고 통곡을 해도 돌이킬 수 없는 일을 만나는 것처럼 그러한 일을 만나는 어리석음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길이 아니면 가지 않는 그런 믿음의 결단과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믿음의 결단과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행하게 해 주셔서 믿음의 결단과 용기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대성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주시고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주시고 그래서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나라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에 있을 겨울 성경학교 수련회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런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이 나타나게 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목자들 헌신예배 뿌리고 그리고 목자들 수련회도 주님 함께 해 주셔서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한 코로나 질병으로부터 고생하고 있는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